자, 우리 안전하게 갑시다.
갑니다. 가자마자 신호 찍고. 좌, 좌측이, 좌측이 왼쪽인가? 네. 아, 여러분, 모두 기도하고 왔어요? 다들 유언 하나쯤은 <laughs> 가슴에 품고 사는 거죠? 아, 개쫄림. <coughs> 들어가요, 들어가요. 계속 들어가. 언니 먼저 들어가세요. 돈 있어. 들어가세요. 네네, 들어가세요, 언니. 쭉 직진하면은 저기에 세우는 데가 따로 있거든요. 거기다 대, 거기다 대, 거기다 대. 우리, 거, 아니야, 아니야, 글로 내리고, 내려, 내, 내려, 내리고 옆으로 세워. 아니, 왼쪽으로 세워, 왼쪽으로 세워. 시동 꺼, 시동을 꺼야지, 멍청아. 시동, 아, 시동을.
자. 아이고, 다들 내 허리. 아이고, 아이고, 나 허리. 아이고, 내 허리 죽는다. 이 차 보내고. 들어와. 잠깐만요.
거예요, 회? 네. 그럼 우리 좀 기다려야 되니까. 새우는 구워 먹고 저는 사는 상태로 만날 줄은 모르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 살아있는 거 찍고 있는 저 잔인하신 분들이 계셔 지금.
아, 지금 인정을 하고 있나 봐.
무섭나 봐 애들이. 어떡하니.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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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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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왔어. 어떡해요, 죽어요.
아, 넣었어. 스스로 들어갔어, 자신. 아, 무서워.
잔인하다. 근데 진짜 크다.
오, 힘이 장난 아닌데? 마치처럼.
이거 맞아요? 근데 뭐 때로도 먹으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얘는 방금
먹어보면 돼.
고기 너무 잘했다요.
그러니까요. 진짜로.
아, 나와요, 아이 많아.
나는 그러면 나는 어떡하라고.
응.
어, 다 드셔도 되는 거예요.
응.
네.
네. 나 좌절을 느낀다니까. 그건 다 먹어도 돼. 고소해.
알차 뒤에 와요. 붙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붙어줘요.
음, view가 엄청 예쁜데요? 저쪽 엄청 예뻐요. 음, 음. 재현씨 천천히 갑시다. 무사 귀환하셨어요.
나 진짜 무복했다. 언니 자존심. 멋있다 이 언니야.
너무 힘든데요, 저는. 저는 너무 힘들어요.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언니야.
어떠셨습니까? 소감. 어, 가운데, 가운데 손가락이 아니었어.
어? 나 봤어 지금 속마음.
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였어!
응 그래 알겠어. <laughs> 언니 고마운 정도가 아니야. 내가 고기 사줄게 삼겹살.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왜? 싫어. 나 계속 약속 만들 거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언니야 나 그리고 종로 엄청 좋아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안 좋아해. <laughs>
<laughs>
내가 안 좋아.
괜찮아. 나 술 먹자고 부를게. 여기 추울 것 같다.
아유.